에이아이 사주 부업으로 이억 이천 벌고 있는 시월 달에는 이천삼백만 원 정도, 이번 달 삼천만 원 정도. 신년 시즌이 다가오면서 매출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십 일 날 하루에 이백이십 생년월일만 넣으면 일반 챗 지피티에도 정확한 사주 정보를 핸드폰으로도 열어볼 수 있어서 프로그램이 값어치로 따지면은 적어도 천만 원 이상은 하지 않나. 노트북 한 대만 있으면 어디서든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거의 한 오 분도 안 걸려서 상담은 끝나게 돼 있어요. 생년월일 입력을 하면 천삼백 줄 정도 되는 데이터가 백 페이지 파일이 나오게 돼 있어요. 클릭 한 번만 하면 바로 복사가 돼요. 이 버튼만 누르면 저작권 걱정 없이 쇼츠를 만들 수 있고요. 스레드도 복사만 해서 할 수 있게끔 일월 성수기에는 저도 감당이 안 될 정도로 사주에 관심이 많으시거든요. 매년 신년은 다가오잖아요. 에이아이 사주 부업은 평생 할 수 있는 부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에이아이 사주 부업으로 이억 이천 벌고 있는 닉네임 카라반이라고 합니다.
그럼 원래부터 사주 관련된 일을 하셨던 건가요?
아니요, 저는 일 인 광고 대행사를 운영했었는데요. 제가 원래 사주에 관심이 많이 있어서 전화 상담도 받아보고 실제로 방문도 해봤는데요. 어, 만날 때마다 내용도 달라지고 온라인 사주 같은 경우에는 재물은 따로, 연애운 따로, 사업은 따로 이렇게 나눠서 결제하게끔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에 모아서 볼 수 있으면 참 좋겠다 생각을 해서 제가 직접 개발 공부를 해서 사주 프로그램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근데 사주는 보통 명리학 기반이잖아요.
네. 네네.
그럼 여기에 어떻게 에이아이를 활용할 생각을 하셨나요?
평소에 에이아이로 뭐 이것저것 만지는 걸 좋아했었는데요. 사주는 사실 통계학이라고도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통계학은 에이아이만큼 더 잘할 수 있는 것도 없다고 생각을 해서 에이아이와 사주를 접목하게 되었습니다.
음, 한참 챗 지피티로 사주 보는 법이 유행을 했었잖아요.
네네.
근데 댓글 보면 잘 맞는다는 사람도 있고 오히려 아, 이거 거짓말 투성이다, 얘 정관 편재 이런 거 아무것도 모른다, 이런 사람들도 있거든요.
음, 네네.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생년월일만 넣어서는 사주 정보를 알 수 없거든요. 사주 분석에서 제일 중요한 건 사주팔자가 정확하게 입력이 되어야 되거든요. 근데 챗지피티나 에이아이는 그런 사주팔자에 대한 복잡한 원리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게 정확하지 않거든요. 사주가 정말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는데 그 구조만 잘 넣어주면 분석을 잘 할 수 있는데, 제가 만든 프로그램은 생년월일만 넣으면 천삼백 줄 정도 넘는 그 데이터를 가지고 에이아이가 이해하기 쉬운 언어로 변환을 해주는 프로그램이거든요. 그것만 있으면 일반 챗 지피티에도 사주를 넣어도 정확한 사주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그 프로그램을 쓰면 만세력 같은 거나 사주를 아예 모르는 사람도 할 수 있는 건가요?
만세력이나 이런 걸 전혀 알 필요 없이 생년월일만 알고 있으면 프로그램에 넣기만 하면 바로 자동으로 데이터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프로그램 돌려서 사주 결과들 고객들한테 전달하잖아요.
네네.
어떤 면에서 제일 만족을 하시던가요?
어디서든 열어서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크고요. 그리고 사주 분석하려면 보통 철학관이나 이런 데 가면 보통 싸야 오만 원, 뭐 비싸면 십만 원, 이십만 원이 넘거든요. 근데 거기서 직접 가서 상담을 듣는다고 해도 집에 와서는 정작 기억에 남는 게 없는데, 저의 사주 분석은 집에 와서도 언제든지 핸드폰으로도 열어볼 수 있어서 그게 장점입니다.
그 사주 프로그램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제가 사무실이 저희 집 이 층인데 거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주로 당근을 이용해서 주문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실시간으로 채팅을 많이, 주문을 많이 주시고 계세요. 네.
그럼 채팅이 오잖아요.
네.
그 뒤로는 어떻게 다음 상담으로 넘어가나요?
문의 오시면 제가 생년월일 이런 정보를 여쭤보고, 어, 거기서 말씀을 해주시면 계좌로 안내를 드리고요. 현금으로 계좌 이체를 해주시면, 어, 주문을 확정하고 이십사 시간 이내에 파일로 다시 정리해서 메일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결제를 할 때 현금으로 받으시는 건가요?
근데 대부분 현금으로 결제를 해주시고 계세요. 오전 아홉 시 오십구 분에 채팅을 주시고 제가 답변을 바로 드렸고, 양식을 남겨주시면 바로 계좌로 보내주시고 입금을 해주시면 바로 채팅이 마무리되는데요. 거의 한 오 분도 안 걸려서 상담은 끝나게 돼 있어요.
아, 근데 보니까 한 사람이 한 명 것만 맡기는 게 아니고 여러 명을 맡기네요?
네. 아, 예. 네, 여러 명, 뭐 세 명, 네 명이 될 수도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 한 분이 너무 마음에 드셔서 회사에 있는 전 직원분이 저한테 의뢰를 주신 적도 있으세요.
아, 정말요?
네, 그 정도로 사주 분석이 신뢰도가 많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사주 상담을 한다고 해서 실시간으로 계속 응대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부업을 하는 사람들은 실시간으로 채팅을 못하면 고객을 떠나보내게 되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했었는데 전혀 그런 걱정을 안 해도 되네요.
음, 네. 네, 짧게는 오 분, 더 짧은 거는 일 분, 이 분 안에도 응대가 끝나거든요. 카톡 하듯이 주문 받으면 되니까 그 상담에 큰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주문을 받아서 생년월일만 입력을 하면 되거든요. 여기서 추가를 누르고 여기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분석 시작만 누르면 여기서 일 분 정도의 시간이 걸리고요. 그러면 결과가 엄청나게 자세한 데이터가 나오는데요. 아래까지 보시면 천삼백 줄 정도 되는 데이터가 한 번에 나오게 돼 있어요. 네, 이 데이터를 가지고, 어, 분석 프로그램이 또 따로 있거든요. 그러면 다시 여기 분석 프로그램을 아까 생성된 파일을 선택을 하고요. 시작을 누르면 한 십 분 정도만 기다리면 어, 백 페이지 피디에프 파일이 나오게 돼 있어요.
지금 정보를 입력하고 누르는 것밖에 안 했는데 바로 프로그램을 돌리기만 하면 되는 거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럼 총 걸리는 시간은 프로그램 기다리는 십 분밖에 안 되는 거예요?
네, 에이아이가 분석하는 시간이 필요해서요. 그게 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그럼 카라바님도 본인 사주 여기다 돌려보셨나요?
네. 네, 저는 자주 하는 편이고요. 지인들도 많이 해주는 편인데 저는 내년부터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 사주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게 지금 기회가 될 것 같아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근데 원래 광고 대행사를 하셨다고 했잖아요.
네, 맞아요.
코딩을 따로 배우신 거예요?
어, 요즘에 하도 바이브 코딩, 이코딩이라고 하죠. 그런 게 유행해서 저도 한번 도전을 하고 공부를 해봤는데 그게 생각보다 제 적성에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저것 만들다 보니까 이 사주 분석 프로그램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이런 프로그램을 다른 곳에 팔면 비싸게 팔릴 것 같은데 실제로 이 프로그램 값어치가 얼마 정도 하나요?
네. 네. <laughs> 사주 분석 프로그램 의뢰가 들어온 프로젝트를 한번 봤었는데요. 저랑 똑같은 프로젝트인데 그걸 이천만 원에 구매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프로그램이 값어치로 따지면은 어, 적어도 천만 원 이상은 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채팅 상담할 때 상담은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떤 멘트를 써야 되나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제가 지금까지 한 오천 명 넘게 분석을 해드렸는데 그 상담 과정 안에서 많이 썼던 대화들을 타이핑 하나도 없이도 입력할 수 있게 또 사이트를 따로 만들었거든요.
음.
여기서 클릭 한 번만 하면 바로 복사가 돼요. 입금 안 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러면 여기 클릭해서 말씀 기다리고 있다, 이런 독촉 멘트도 <laughs> 세세하게 하나씩 어, 만들어 놨습니다.
아, 그럼 진짜 올인원이네요, 올인원.
피디에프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렇게 빨리 넘겨보면 네, 총 백 페이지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음. 근데 백 페이지면 확실히 구매하는 사람도 돈 쓰길 잘했다 이런 느낌이 들 것 같거든요.
사주 볼 때 오프라인에서 보면은 싸면은 오만 원, 비싸면 십만 원, 이십만 원 하거든요. 근데 막상 보고 나오면 기억이 남는 게 없는데 저희는 삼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는데 백 페이지로 전달을 드리고 있고, 그거를 집에서도 언제서든 핸드폰으로도 보실 수 있어서 많이들 좋아하고 계십니다. 이게 오늘 이십 일 날 들어온 금액인데요. 이십 일 날 하루에 이백이십만 원 이 정도 수입이 들어왔습니다.
그럼 이게 다 계좌이체죠?
네, 계좌이체. 일 년 총 금액은 이억 이천칠백만 원 정도 나왔고요. 그리고 일월에 제가 첫 시작했는데요. 천칠백만 원 정도 나왔고, 저번 달 시월 달에는 이천삼백만 원 정도 매출이 나왔습니다.
아.
이번 달이고요. 삼천만 원 정도 매출이 나왔고, 지금 점점 그 신년 시즌이 다가오면서 매출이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사주는 신년이 다가올수록 그게 성수기인 거죠.
처음 시작한 달에가 일월인데요. 그때 아무것도 후기도 없고 천칠백만 원 정도 매출이 나왔습니다. 이월에도 천육백 정도 나왔고요.
후기가 쌓일수록 더 매출이 많이 나오신 거네요.
네, 후기가 쌓일수록 광고비를 덜 들여도 매출이 더 많이 나오는 구조입니다.
음, 신년이 극성수기라고 하셨잖아요.
네.
그 신년 운세 반짝 보고 다른 시즌에는 비성수기니까 돈이 안 들어오고 그렇진 않나요?
음, 성수기가 아닌 유월, 칠월에도 최고 매출이 나왔는데요. 오천육백만 원 정도 매출이 나왔어요. 신년에만 수요가 있는 게 아니고요. 남자친구, 여자친구랑 헤어졌을 때도 사주를 보고요. 부부끼리 싸워도 사주를 보고, 자녀가 아파도 사주를 보고, 이직을 못해서 사주를 보기도 하고요. 최근에는 대학교 합격을 하기 위해서도 사주를 많이 보는 편이어서요. 어, 수요는 항상 있다고 보-, 생각하시면 됩니다. 옛날처럼 뭐 중요한 일이 있거나 그럴 때만 소비하는 게 아니라 연인들 사이에서도 연애운이 궁금하거나 아니면 헤어졌을 때 재회운이 궁금했을 때도 언제든지 볼 수 있는 수요가 많이 있습니다.
사주 프로그램으로 돈 많이 버셨잖아요.
네. 네네.
돈 많이 버시고 어떤 거부터 하셨나요?
사실, 어, 첫 달 일월에 신년 달부터 돈을 많이 벌어서 돈을 좀 모아서 바로 카라반을 구매했습니다. 구경시켜 드릴까요? <laughs> 네.
네.
카라반은 전국 어디든지 가서 주차만 할 수 있으면 어, 어느 지역이든 상관없이 갈 수 있거든요. 지역 상관없이 여러 군데서 저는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음, 이 노트북 한 대만 들고 다니시는 거예요?
노트북 한 대만 있으면 어디서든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당근에서는 어떻게 홍보하고 계세요?
당근에서 광고 초보도 쉽게 광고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플랫폼이 있거든요. 그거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구글에서 당근 비즈니스를 검색하시면 첫 번째 뜨는 곳에 들어가시면 되시고요. 여기서 광고를 선택해서 들어오시면 바로 광고를 만들 수 있어요. 광고 만들기.
피드 광고는 여기 중고 상품들 사이에서 나오는 광고를 피드 광고라고 말을 하거든요. 광고를 들어가면 여기 웹사이트에서 자기가 홍보하실 사이트나 아니면 당근에서 만든 채널을 누르시면 되고요. 저는 웹사이트로 한번 해볼게요. 웹사이트 주소를 넣고 다음, 사진과 문구만 있으면 광고를 만들 수 있는데요. 사진을 먼저 추가하고 문구를 넣어주면 돼요. 상호명도 넣으면 되고요. 다음을 누르시면 되고요. 지역을 고르실 수 있고 전국에서도 할 수 있고 성별, 어, 나이대도 지정을 할 수 있고요. 예산을 최저 오천 원부터도 광고가 가능하세요.
여기서 나오는 지역은 저희가 원래 당근을 이용하려면 돈에 인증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런 거 없이 아무데나 할 수 있는 거죠.
지역 상관없이 여기 지역을 선택을 할 수 있거든요. 전국에 광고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자기가 원하는 지역에만 선택을 해서 광고를 할 수도 있어요. 부산 지역 완료. 이대로 만들기만 누르면 바로 광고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하루 최대 이천 명에게 오천 원만 써도 노출이 될 수 있는 광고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도 광고를 하려면 돈이 필요하잖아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 예산에 대한 부담감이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먼저 무료로 홍보할 수 있는 방법부터 하라고 안내를 드리거든요. 무료로 할 수 있는 쇼츠나 아니면 네이버 카페나 스레드도 요즘에 많이 이용을 해서 홍보를 무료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홍보해서 나온 수익으로 그 비용으로 광고를 <laughs> 돌릴 수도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쇼츠로도 무료로 홍보할 수 있는데요. 쇼츠로 어, 쿠팡 파트너스 제휴 링크를 보통 거시는데 그렇게 되면 수수료 삼 퍼센트 정도밖에 수익이 안 되거든요. 근데 이런 간단한 쇼츠를 만들어서 저희 사주 링크를 걸면 한 건당 작게는 삼만 원이 들어오기 때문에 한 건만 들어와도 삼만 원이라는 수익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쇼츠도 너무 간단한데 제가 쉽게 만들 수 있는 툴을 따로 만들었어요. 그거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 버튼만 누르면 바로 쇼츠가 생성이 되는데요. 이걸 누르고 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만 기다리면 저런 쇼츠가 바로 만들어져요.
이것도 직접 만드신 건가요?
네, 이것도 직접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렇게 사주 쇼츠가 바로 생성이 되는데요. 배경도 랜덤으로 바뀌고 이런 텍스트나 생년월일도 랜덤으로 바뀌고 심지어 이 두꺼비조차도 랜덤으로 다 생성을 해서 저작권이나 이런 걱정 없이 쇼츠를 만들 수 있고요.
음.
티티에스도 자동으로 생성이 되는데요. 한번 들어볼게요.
억만장자 예약, 황금 운명을 타고난 말출생년도 금두꺼비를 두 번 누르시고 복 받아가세요.
어, <laughs> 효과까지.
네, 효과까지 나오게 이게 전부 다 랜덤으로 돼 있어서 저작권이나 중복도를 피할 수 있습니다.
이걸 그냥 다운받아서 올리기만 하면 되네요.
네, 이거를 다운받아서 저장해서 올리기만 하면 쇼츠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스레드도 활용할 수 있는데요. 스레드에 어떤 글을 남겨야 될지 고민들 많이 하시는데 제가 이런 툴도 하나 만들었어요. 이렇게 프로필 자체도 랜덤으로 생성되게 만들 수 있고요. 스레드에는 컨셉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컨셉들까지 다 따라할 수 있게 고객의 언어 아니면 인사이트, 사람 냄새나는 말투까지 복사만 해서 바로 스레드에 글 등록만 할 수 있게끔 만들었고요. 또 이거 한 번 더 누르면 다시 새롭게 만들어서 중복도까지 피할 수 있는 그런 툴도 만들었습니다.
그럼 스레드로도 유입이 많이 되나요?
네, 요즘 어, 무료 마케팅으로 스레드를 많이 활용하고 계신데요. 쓰레드 보시면 아마 사주를 봐준다는 글이 엄청 많을 거예요. 근데 거기에는 조회수도 높고 댓글도 말, 많이 달리는데 거길 통해서 저희 쪽으로 유입하는 방법으로 스레드도 많이 활용할 수 있으세요.
그럼 에이아이 사주만의 장점이 뭘까요?
어, 사실 제가 유튜브도 어, 부업 도전을 해봤었거든요. 롱폼도 해보고 숏폼도 해봤는데 매일 제작하고 매일 기획하고 매일 편집까지 해야 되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런 에이아이 사주는 매일 하지 않아도 수입이 발생할 수 있고 저작권 걱정도 없고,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수입을 정산받기까지의 어, 수익 창출 기간이라는 시간이 필요한데요. 에이아이 부업은 현금으로 바로 받을 수 있어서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월에는 이제 성수기가 다가오는데요. 어, 일월 성수기에는 저도 감당이 안 될 정도로 사주에 관심이 많으시거든요. 그 기회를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매년 신년은 다가오잖아요. 에이아이 사주 부업은 평생 할 수 있는 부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사주 시장은 어떻게 보세요?
사주 시장은 앞으로 또 끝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왜냐면 제가 키워드 검색량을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요. 사람들이 뉴스를 검색하는 검색량보다 운세를 검색하는 검색량이 훨씬 더 많더라고요. 그것만 비교해봐도 사람들은 운세에 그렇게 관심이 많다는 걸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사주 시장이 제가 검색을 해봤을 때는 일조가 넘는 시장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사주는 현금 매출이 더 많은 시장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 시장은 그거보다 훨씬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사주 어플에서도 지금 일 등 하고 있는 어플 시장이 있는데요. 그 어플만 봐도 매년 성장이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씩 매년 성장하고 있더라고요. 그것만 봐도 사주의 시장이 정말 크다고 생각합니다.
결국에 사람에게서 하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가 돌려주는 거잖아요.
네네.
에이아이가 좀 실수를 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은 안 해보셨나요?
그게 제일 큰 걱정이기도 하고 그걸 가장 중점으로 생각해서 프로그램을 만들었고요. 에이아이는 지금 현 시점이 가장 최저점이라고 하더라고요. 앞으로 에이아이는 점점 발전할 테니까 에이아이 사주 시장도 점점 더 정확하고 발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본업만 유지하기도 힘들거든요. 근데 에이아이로 얼마든지 부업거리를 새로 만들 수 있는 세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비개발자 출신이고 사주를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도 부업을 만들어낸 것처럼 지금 도전하시는 분들도 망설이지 말고 에이아이로 뭐라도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생각만 있으면 에이아이로 모든 생각을 현실로 구현할 수 있는 세상이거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바로 실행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현실적으로 하루에 두 시간씩 투자한다면 한 달에 얼마 정도 벌 수 있을까요?
하루에 단 한 건의 사주만 접수만 받아도 삼만 원인데요. 하루에 한 건만 목표로 삼십 일만 해도 거의 백만 원이라는 목표에 도달할 수 있어요.
하루에 하나를 못 벌어도 리스크 없는 부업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도전을 해볼 수 있는 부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카라반님의 앞으로의 목표는 어떻게 되세요?
앞으로의 목표는 어, 사주로 매출을 더 많이 발생시키는 게 목표고요. 가장 가까운 목표는 카라반에서 캠핑카, 더 좋은 캠핑카로 갈아타는 게 목표고요. 사주 부업으로 부업을 시작하시는 분들도 함께 같이 성장을 해가는 게 목표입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들에게 응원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부업이나 유튜브를 도전해보시고 실패를 해보신 분들도 많을 텐데요. 유튜브도 실패를 해봤고 여러 가지 부업으로 많이 실패를 해봤는데요. 요즘에는 감각이 없어서 센스가 부족해서 그런 것보다 방향을 몰라서 그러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은 보여드린 쇼츠 생성기를 무료로 나눠드리려고 하거든요. 간단하게 쇼츠 만들어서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